할렐루야. 예, 어, 저희 이제 주일학교 전도 축제는 이제 오늘 오전으로 해서 네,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또 많은 아이들이 왔고, 또 앞으로 저희가 해야 될 일들은 그 아이들과 더 관계를 쌓고 또 예수 믿도록 또 힘쓰고, 예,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일인데, 하여튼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께서 또 기도로 또 동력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봄 예, 전도 잔치가 있지 않습니까? 한 주밖에 안 남았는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제 믿음으로 또 결단하시고 어, 하고자 하셨던 일들이 있다면 기도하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 생각지도 못한 아, 은혜를 허락하실 겁니다. 어, 제가 전도 축제를 이제 어, 준비했습니다. 준비했는데 뭐 저만 수고를 했다는 게 아니라 사실 모든 사역자들, 모든 주일학교 부장님들, 모든 교사분들 어, 한 세 달 동안 한 마음으로 정말 함께 기도하고 영혼 품고 그렇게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지나오면서 어, 느낀 게 있는데, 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어, 처음에 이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여섯 개 부서지 않습니까? 청년대학부 밑으로까지 하면 여섯 개 부서인데 애들이 막 이름을 적어내기 시작하는데 한 백칠십 명을 적어냈습니다. 안 놀라시네요, 그죠? <laughs> 백칠십 명을 막 적어내더라고요. 오겠나? <laughs> 물론 다, 다는 안 왔습니다. 돌아보고 나니까 한 오십 명 정도 왔더라고요. 오십 명, 이제 정말 감사하죠. 네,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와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음, 와 보신 분은 알겠지만 아이들이 참 많아서 좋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 아이들이 그냥 온 게 아니고 오자마자 다 복음 듣고 다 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께서 하나님 때에 이 어린 영혼들을 하나님의 세대로 키워줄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왜 좀 다음 주 한 주 남았는데, 우리 솔직히 말하면 한 주 남았지만 이 전도 어, 잔치 하면서 이제 다음 주에 해야 되는데, 나 적극적인 마음이 드시는 분도 있고 좀 소극적인 마음이 드시는 분도 솔직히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 세 달간 준비하면서 뭐 다른 분들 말고 저의 이제 시선으로 제가 이제 전도 축제한 걸 말씀드리면, 아무리 열심히 준비해도 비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비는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돕는 손길들을 붙여주시더라고요. 제가 밖에 현수막 보셨지요? 예.
저 막 크게 달고 나니까 좀 작더라고요. <laughs> 근데 제가, 제가 할 때는 막 엄청 큰 거다 이렇게 하고 했는데 달아놓으니까 좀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제가 크게 하면서 그냥 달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막상 와서 달라고 보니까 못 달겠더라고요. <laughs> 네, 하나님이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그때 아주 기가 막히게 집사님 몇 분 붙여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밤중에 확, 네, 누군지는 말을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달려줬습니다. 그래갖고 그 다음날 주일날 오셔갖고 보신 건데 그런 은혜가 있더라고요. 또 그리고 어, 사실 제가 제일 저, 저는 사실 날씨 거의 안 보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저는요 비 오면 비, 마, 비 맞고 다니는 사람이거든요. 좀만 뛰어가면 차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 두 달 동안, 세 달 동안 날씨를 얼마나 많이 봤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교사분들 다 아시겠지만 몇 분이 저한테 물었는지 모르는데, 목사님, 우리 이렇게 크게 준비하는데 이게 밖에 오셨으면 알겠지만 밖에 엄청 크게 했거든요. 비 오면 어떡합니까? 하는데 저도 생각은 했지만 답은 없었어요. 이 전도축제가 어떤 축제였냐면 뒤가 없었습니다. 뒤가 없는 전도축제였어요. 아니 그날 뭐 하여튼 돈을 막 엄청 많이 썼는데 비 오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뭐 옮길 수도 옮길 자리도 없고, 아니 날짜도 못 옮기고 뒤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제가 저는 뭐 딴 건 모르겠고 교사분들 다 불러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딴 건 나도 잘 모르겠고 기도했거든요. 근데 날씨 제가 계속 봤잖아요. 그러니까 한 주 전에 비 온 거 아시죠? 그때부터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더라고요. <laughs> 어, 불안했고 그 다음 날부터는 이제 막 해가 막 뜨기 시작했는데 또 해가 막 뜨기 시작했또 걱정인 게 또 놀겠나 싶더라고요. 근데 그날 정말 어제, 어제죠. 하나님께서 예, 처음에 좀 더워지는가 싶더니 오후에 또 이렇게 구름으로 해를 가려주셔가지고 아이들이 얼마나 재밌게 놀았는지 모릅니다. 준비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뭐 굳이 말씀드리는 김에 한 개만 더 하면 여기 범어초등학교 있지 않습니까? 공사한다고 뭔가 아무것도 안 빌려주더라고요. 제가 한 세 번 찾아갔거든요. 갈 때마다 다 안 된대요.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거 빌려주셨는데 주차장을 토요일날 빌려주시더라고요. 안 해본 사람 모르겠죠. 아니 계속 제가 거절을 받았거든요. 공사 때문에 안 된다고. 교장 선생님이 계속 안 된대요. 근데 주차장 안 되면 답이 없어요. 우리는 여기를 막았으니까. 하나님께서 주차장 열어주시더라고요.
해보니까 알았어요. 해보니까. 어, 뭐 앞으로 우리가 다음 주 한 주 남았지만 뭐 되겠나 싶어도 이 시간이 어떤 시간인가 하면 하나님께 살아계신 보는 시간입니다. 열매가 다 안 맺힐 수도 있죠. 근데 하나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 역사하신다는 그걸 보는 시간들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 이 전도, 전도 잔치 준비하면서 한 주 남았는데 나는 그냥 지나가길란다 하는 그런 마음이 혹시 있으시더라도 마음을 이 일주일간 다시 한번 바꾸셔가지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는 시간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제가 오늘 같은 곳 다른 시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제가 구미에서 오래 살았습니다. 예, 여기 오기 전에 계속 구미에 살았는데 거의 제이의 고향입니다. 근데 구미에는 이제 사람들이 오면 데려갈 데가 몇 군데 없습니다. 예, 가보신 분 알겠지만 딱 한 군데가 있습니다. 금오산이라고. 금오산이 있거든요. 어, 아시나 봅니다. 금오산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 후배가 놀러 왔길래 이제 이제 밥을 먹고, 이제 금오산도 여기 수성못처럼 이제 올레길이 있거든요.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카페를 갔는데 그 후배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형님은 참 좋겠습니다. 뭐가 좋은데? 이렇게 물으니까, 아니 금오산도 있지, 여기 올레길도 있지. 전 처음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laughs> 아, 참 좋습니다. 아, 이렇게 그냥 돌기만 해도 좋은데, 아, 이런데 이 집이 이렇게 가까이 있으신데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그렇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또 다시 한 번 더 그 이제 후배 말 들으면서 보니까 참 좋겠다 싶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 계신 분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수성못 좋습니까? 아, 예. 아, 할렐루야. <laughs> 대구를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수성못이 뭐 좋다 해도 아, 정말 와, 정말 끝내주는 곳이다 생각이 잘 없고, 우리 이제 고등부 학생들 가운데서 얘들아 우리 이월드 가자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갑니다. 예, 그 정도로 제가 볼 때 이월드가 굉장히 좋거든요. 얘는 너무 많이 가지고 가기도 싫어하더라고요. 그럼 하여튼, 하여튼 장소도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늘 정말 좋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 좋은 걸 잘 모르고 살아간다. 예, 그런 마음이 있고, 제가 장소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한 영을 바라본 눈도 비슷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 전도축제 하면서 전도잔치 준비하면서 아, 사실 뭐 대신자 적으라 해가지고 적긴 적었는데 못 적은 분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 봐도 적어낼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안 내신 거잖아요. 저도 그거 압니다. 근데 한 주 남았는데 오늘 말씀 듣고 한번 마음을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에, 첫 번째 기도가 사실 나의 시선을 바꿔달라 좀 기도하셔야 되는데, 우리 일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여기서 구시 기도 시간은 우리나라 시간으로 치면 오후 세 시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생겼나 이제 우리가 추측만 합니다. 추측만 하는데 바벨론 포로로 갔던, 잡혀갔던 자들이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다니엘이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하루에 세 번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지금 자신의 죄악 때문에 이 바벨론에 끌려왔지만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 이제 솔로몬이 했던 그 어, 기도를 이제 기억하며 그렇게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비록 성전에서는 기도하지 못했지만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루 세 번 기도했고, 이것이 이 유대인들한테는 관습으로 남아서 하루에 세 번씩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갑니다. 근데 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 하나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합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감사하죠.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에 어떻게 말하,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 하면 정말 극적인 영화, 극적인 드라마처럼 이해를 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 이 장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극적으로 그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드라마 많이 보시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남자 주인공하고 여자 주인공 만나야 되는데 잘 못 만납니다. 여자 주인공이 막 급하게 막 출근 막 하는데 그날따라 좀 늦습니다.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시간 얼마 안 남았지 뛰어 올라가게 작정하고 계단으로 올라가고 이제 올라가는데 이제 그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서 남자 주인공이 내려오죠. 그러면서 싹 지나가면서 못 만납니다. 그러면 아쉽죠. 네, 그렇죠. 아쉽잖아요. 그리고 이제 만났을 때 보면 막 박수 치고 아이, 고맙다 하고, 아, 정말 어르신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정말 아, 박수 치시면서 좋아하신 분 내가 아, 어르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장, 이 장에 보시면 성령을 받고 나니까 삼 장에 있는 이 사건이 정말 극적인 하나님의 일이 되길 바라면서 그렇게 이걸 보시더라고요. 하나님은 늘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역사하신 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정말 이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일을 하셨다고 말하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어, 베드로와 요한이 어, 올라갈 때 이 앉은뱅이를 주목합니다. 주목합니다. 사실 이 주목한 것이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이 베드로와 요한은 원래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인데 예수를 믿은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유대인이니까 이들은 하루 세 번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이라서 올라간 게 아닙니다. 이들은 날마다 올라간 사람들이죠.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미문 앞에 앉아 이 앉은뱅이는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준비하신 사람인가 하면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 날마다 미문이란 성전문에 두는 자라. 아멘. 이 앉은뱅이가 날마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를 메우는 사람이 있고 날마다 여기 있었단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부터 구걸했는지는 모릅니다. 모르는데 최소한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고 사십 세에 나았으면 얘는 그냥 사십 년간 앉은뱅이로 있었던 겁니다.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죠. 그가 언제부터, 언제부터 성전에서 구걸을 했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오래 여기서 구걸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만난 건 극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올라보면, 올라가면서 이 앉은뱅이를 늘 봤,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가 누군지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그 앉은뱅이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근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고 나서야, 그제서야 그 영혼을 주목한 것입니다. 저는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도대체 성령이 그들에게 임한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 인생을 주목했을까요? 예전에 계속 왔다 갔다 했을 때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께서 하신 일들이 깨달아지니까 나도 참 죄인인데, 나도 이 사랑을 받은 사람인데 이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이 인생도 예수님 만나면 되는구나 하는 것을 그제서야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그를 주목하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는 역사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들을, 이 앉은뱅이를 주목한 건 보통 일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유대인들한테 이 병은 어떤 거냐면 죄의 산물, 죄의 산물입니다. 그러면 날 때부터 앉은뱅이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엄청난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날 때부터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이고 사십 년간 하나님 앞에 저주받아서 이렇게 있는 인생이라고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누가 그 인생을 주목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사십 년 동안 뭘 했냐 하면 이 사람은 늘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마음 아픈 일입니까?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성전 안에 못 들어갑니다. 늘 성전 미문에서 앉아서 하나님 찬양도 못하고 예배도 못 드리고 그냥 거기서 구걸하는 인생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누굴 바라보십니까? 누굴 태신자로 품으셨습니까? 우리 늘 보던 사람은 잘 태신자로 안 품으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제 이거는 비유입니다. 예, 누구의 가정을 두고 한 얘기도 아니고 비유인데, 사십 년간 내 옆에서 아이고 술을 먹어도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이 내 옆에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죠? 사십 년간 술을 먹고 있는데 아이고 이게 일주일에 한 번, 한두 번도 아니고 맨날 맨날 먹어요. 아, 이런 사람이 내 옆에 있는데 그 사람 전도할 생각이나 해보셨습니까? 잘 안 되죠. 그게 내 남편이라도 잘 안 되고 내 친구라도 잘 안 되고 <laughs> 그죠? 사십 년간 내 남편 술 마시고 있는데, 그죠? 그걸 교회로 인도한다는 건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솔직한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아, 전도해도 참 남편이 이제 교회 와도 사실 내가 좀 쪽팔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친구가 와도 그 친구가 교회에 정말 나와도 좀 쪽팔립니다. 아. 그리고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안 올 것 같긴 한데 정말 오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도 또 들지 않으십니까? <laughs> 와가지고 자꾸 나한테 인사하고 이러면 난감하잖아요. 그런 마음이 우리한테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 영혼의 변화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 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겨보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이번 때가 아니면 하나님께 또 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영혼을 잘 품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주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내한테, 내 안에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사랑을 받아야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지만 우리는 이 사랑을 주님으로부터 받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못 해줍니다. 그런데 내가 주님 만나고 보니까 내가 참 가시가 많은 사람이라서 말도 참 톡톡 내뱉고 내 이기적인 생각으로 말을 하는 사람인데, 근데 주님은 그 내 가시를 알면서도 꼭 안아주지 않습니까? 예, 세상에 그런 사람 없지요. 근데 우리가 그런 사랑 이제 받고 보니까 이 사랑 다른 사람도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사랑은 말씀을 확인할 때 더 깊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그 사랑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좀 비춰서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뭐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안 와닿는 말씀이 좀 많습니다. 예, 저는 성경 읽을, 읽을 때마다 이해되지도 않고 생각해보니 이해도 안 되고 와닿지도 않는 말씀이 참 많은데, 그게 좀 바뀌고 나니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우리 로마서 오 장 팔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할렐루야, 아멘. 참 귀한 말씀이고 좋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그 표를 내 귀에 대고 이름 불러가면서 사랑한다, 누구누구야 사랑한다 하는 그 말이 아니고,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나 같은 죄인 살리시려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보내준 게 사랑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 말씀이 참 안 와닿더라고요. 근데 제가 언제 와닿는가 하면 칠 절의 말씀, 그리고 한 절 위인데 칠 절의 말씀 때문에 참 이 사랑이 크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어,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다 말했고 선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 있다고 말합니다. 근데 전 돌아보니까 난 아무리 생각해도 난 누구를 위해서 죽어줄 인생이 아닙니다. 안 그렇습니까? 저는 누구를 위해서 안 죽어주면 선인은 선인 모르겠습니다. 어, 하여튼 뭐 그리고 뭐 의인 암만 생각해도 전 죽어줄 마음이 없, 지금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전 지금도 죽어줄 마음이 없는데 어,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솔직히 이 말씀 놓고 보면 어, 내가 누굴 위해 누굴 위해 죽어주겠습니까? 그죠? 예. 근데 하물며 죄인을 위해 죽어주는 일이 가당키나 합니까?
하나님은 이런 나를 사랑하셔가지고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날 위해 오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묵상해 보니까 난, 저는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이 사랑 받고도 그러니까 마치 내가 의인을 위해서 죽을 수, 줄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신앙생활하고, 그리고 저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난 되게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스스로 교회의 벽을 높이고 있는 건 아닌가, 우리 한번 돌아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내 남편이 우리 어, 혹 사십 년간 술을 드시고 계시다면, 예, 사실 돌아보면 소망이 없어서 그렇죠. 모든 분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제가 몇 분 이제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 들어보면 그분들이 사십 년간 돈 벌었는데 사십 년 뒤에 돈이 없답니다. 그래서 자신한테 쏟았는데 자식이 잘 안 자랐답니다. 무슨 소망이 있겠냐, 내가 술 마시는 거 말고 저한테 이렇게 툭툭 터놓고 얘기하시는데 뭐 맞는 말이더라고요. 그리고 하루는 제가 모르는 분이면 전혀 모르는 분이에요. 이제 여기는 없는데 제가 먼데 가서 이제 제가 집이 구미거든요. 구미라 가지고 한 번씩 구미 가는데 거기서 이제 기름 좀 넣고 세차를 합니다. 그분과 저는 전혀 모릅니다. 근데 하루는 그분이 제 앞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세차하시는 분이거든요. 세차하는데 하여튼 이거 쿠폰 내면 돈 내야 되는 거 다 아시죠? 예, 얼마 내면 근데 그분이 앞에 있는 분이 삼천 원을 내야 됩니다. 근데 제가 바로 뒤에 있었는데 그 앞에서 삼천 원을 안 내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누군지 아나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삼천 원 안 내려고 내가 누군지 아나 하고 그 할아버지하고 실랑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나 여기 단골인데 맨날 오는데 왜 맨날 오는지 삼천 원, 맨날 오시는데 삼천 원 내야 되는 걸 왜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 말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가 막 화를 내시다가 그냥 아니 들어가십시오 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분. 그래서 제가 그 할아버지 앞에 섰거든요. 그러면서 전혀 모르는 분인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아, 막 얘기하면서 제가 이제 식사하셨습니까? 이렇게 말하니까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아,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하면서 밥 먹으러 가서 한잔 하려고요. 봤죠? <laughs> 나도 봤죠?
이런데 어떻게 술을 안 먹습니까 내가? 이러면서 <laughs> 제가 마지막 손님이어서 점심 전에 그렇게 하고 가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살아가시다 다들 그렇게 살아가세요. 우리 이 공허한 자리 누구의 자리입니까? 하나님의 자리입니다. 하나님 자리인가 모르니까 이걸로도 메꾸고 저걸로도 메꾸려고 애쓰고 있는 겁니다. 그걸 모르니까 사십 년간 그러고 있었던 건데, 우리 작은 병이라도 진짜 아프다고 생각하면 긍휼이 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내 안에 있지요. 근데 우리는 사십 년간 술 먹는 사람 보면서 쟤는 아프다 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가져보셨잖아요. 근데 그분 하나님 몰라고 참 많이 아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여셔서 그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를 주목한 것처럼 우리도 그 영혼 주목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세 번째로 영적인 필요가 있는 자인데, 우리는 어떤 말을 듣든지 그들의 말 잘 들으려면 우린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그들이 하는 말 가운데서 영적인 필요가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고등부나 중등부나 보면 기도 저 제목 적어내라 하면 예, 신앙적인 얘기 하나도 안 적어내시는 거 아시죠? <laughs> 중등부인데 기도 제목 뭐고 이러면 하, 여드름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좀 더 예뻐졌으면 좋겠어요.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어요. 신앙 얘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마음이 아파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 그거 보면서 뭘 생각해야 됩니까? 아, 얘가 아직 주님을 잘 못 만나서 자기가 얼마나 존귀한지 모르는구나. 자기의 인생이 어디로 달려가야 되는지 모르는구나. 이런 것을 우리는 파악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그런 걸 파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우리 이런 걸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한테 뭘 원하냐면요, 늘 세상 걸 원해요. 어, 삼 장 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 봤죠. 그러니까 앉은뱅이도 봤습니다. 보니까 무슨 눈인지 알겠는 겁니다. 구걸한 눈이잖아요. 돈 달라는 거잖아요. 그걸 바로 딱 캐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요. 그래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더라고요. 성도님들이 나한테 돈 빌리러 오신 분들 매몰차게 끊어보는 분들 참 많더라고요. 근데 아, 돈은 안 빌려주는 게 맞습니다. 근데 관계는 끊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모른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죄 때문에 자기가 뭘 가져야지 진정한 기쁨이 있는지 모르는 상태 아닙니까? 몰라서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 또 기분 나빠가지고 니는 나보면 돈밖에 생각 안 나 이렇게 하면서 관계를 끊지 마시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렇게 또 복음을 전할 때를 찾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을 정확히 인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이 나보다 더 잘 살든 더 높은 지위에 있든지 우리가 작아져서 하나님 내 꼴 좀 보십시오. 내가 무슨 전도를 합니까? 이런 말을 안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이 있는데 우리 그렇게 주님의 종을 쓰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이후에 진짜 기뻐하는데 뭐 때문에 그렇게 기뻐했을까요? 팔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우리 보통 사람은 나았다고 하나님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병 나은 일에 집중하지 성경에도 그런 사람 참 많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 사십 년간 앉은뱅이로 있던 이 사람의 소망이 뭐였을까 생각해보면 이 사람 사실 평생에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었잖아요. 성전 안에 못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저주받은 인생은 아닌가. 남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그렇게 살아온 겁니다. 남들이 다 그렇게 말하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지금 안 거잖아요. 하나님 나 너무 사랑한다는 걸 안 겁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그 예수 모르는 사람들 아직까지 잘 몰라서 그렇지만, 근데 정말 예수님을 안 이후에는 예수님 전한 내게 감사하다 할 겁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침뱉고 욕하고 너나 믿어라 할 수 있지만, 이제 정말 예수님 만난 이후에는 그 말들이 쏙 들어갑니다. 할렐루야. 그 말을 다른 사람은 찾지 마시고 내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처음부터 신앙생활 잘하셨습니까? 안 그러신 줄 압니다. 저도 안 그랬거든요. 저도 안 그랬습니다. 제가 중학교에 제가 뭐 저 중삼 말에 교회 나왔거든요. 중학교 때 제가 열심히 했는 게 제가 바울이었습니다. 예수 믿고 밥 먹을 때 기도하는데 반찬 그렇게 많이 뺏어 먹었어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근데 교회 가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아, 내게 원수 같은 남편이 있든지 원수 같은 자식이 있든지 그게 친척이든지 친구든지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변화시키시면 그 영혼이 그제서야 하나님께 사랑한 영혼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한 주 남았는데 혹시나 정말 태신자를 품지 않은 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뭐 어떻습니까? 종이 안 적어내도 괜찮잖아요. 그죠? 좀 때를 놓쳤다 할지라도 이 한 주간 그냥 보내지 마시고 다음 주에 교회에서 크게 영혼 추수에 대한 그 잔치하는데 또 기도하면서 한 명이라도 마음 품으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 모든 성도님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